번을 보자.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 말이 많아서 그러지.
진짜 진심이야.
어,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 에이케이라는 사건은 K번째 노인 카드에 적힌 수가 K 이하인 사건을 에이케이라고 하래.
왜? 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 에이포 같은 경우 예를 들어 줄게.
그가 아주 굉장히 좋은 요리사이고
에이포는 바로 이 네 번째 자리에 바로 사 이하인 자연수가 올 확률을 구하라는 소리야.
그의 사람들이 이런
그러니까 뭐 가볍게 P, 뭐 피에이포를 구한다면 예를 드는 거야.
비록 다빈치는
일단 여기에 사 이하가 와야 되니까 방법은 네 가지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럼 숫자는 일곱 개 남았으니까 나머지는 그냥 대충 일곱 자리에 까는 거야. 몇 factorial로?
적이 없지만 그는 보여줬습니다.
칠 factorial로. 전체 경우의 수는 당연히 팔 factorial이겠고, 이런 식으로 구해 나가는 어떤 확률을 말하는 거야, 지금 보니까.
요리에 흥미가 있다는 그의 경쟁 내부.
그런데 지금 에이케이를 구하는 거지.
이해하셨어요?
에이케이. 그러면 예를 들어 뭐 K번째가 있다고 치자고.
Was not only a
K번째에
나오죠? 왜요? 그는 훌륭한 화가일 뿐만 아니라 실적인 요리사이기도 하다.
K 이하의 자연수가 와야 돼.
이거 as well as로 바꿀 수 있는 거 알죠?
그러면 몇 가지 방법이 있어. K 가지가 있는 거지 그냥.
여러분.
K 이하인 자연수는 일부터 K까지 총 K개가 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넣었어.
뭐 이 모든
그러면 남은 숫자는 일곱 개가 남았어.
그의 요리에 대한
그 일곱 개 남은 걸 나열을 하니까 방법은 K 곱하기 몇 팩?
대하여
칠 factorial인 거야.
너는
그리고 전체 경우는 당연히 팔 factorial이겠고, 그래서 약분을 해보면 팔분의 K가 들어오면 돼.
보지 않을 그 Last Supper를 같은 방식으로 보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특별한
자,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구하란 건 K에 사를 대입한 P는 팔분의 사, 즉 이분의 일이라고 정리해 놓자. 자, 두 번째 가보자. 교집합이야, 교집합. 어, n번째는 m 이하, 그리고 n번째도 n 이하인 수가 와야 돼. 즉 숫자가 일부터 뭐 m까지 있고 또 n까지 있고 뭐 팔까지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고. 그럼 먼저 n번째 m, m 이하의 자연수가 올 경우의 수는 어디서 어디까지야? 여기서 여기까지지. 그래서 m가지가 되는 거야, 얘는. m가지. 그리고 이 중에서 하나를 가져다 썼고, 이번에는 이 n번째 n 이하의 자연수가 오게 해보자고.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방금 여기 하나 가져갔으니까 이제 숫자는 엔 마이너스 일 가지가 남았을 거야. 일부터. 그리고 이제 총 여섯 개의 숫자를 나열을 하는 거지, 남은 자리에.
그래서 육 팩토리얼을 곱하면 되겠지. 당연히 전체 경우의 수는 팔 팩토리얼이겠고, 이렇게 약분을 해주면 이게 오십육이 남아. 그래서 지금 나에 들어올 식은 오십육분의 m, n 빼기 일이다. 이렇게 오면 되겠지. 작은 것부터 해주면 이해가 잘 될 거야. 그 다음에 독립이래, 독립. 그러면 얘를 방금 구했잖아. 얼마? 오십육분의 m, n 빼기 일이고. 그 다음에 피에이엠은 아까 이제 가에서 참고해서 쓰면 팔분의 m이겠지. 그리고 얘는 팔분의 n일 거야. 팔분의 m, 팔분의 n. 이렇게. 이런 식이 만들어지긴 하네. 자, 어찌 됐든, 음, 대충 봐도 n의 값을 구해 줄 수는 있긴 하겠네. 음. 어찌 됐든 나의 알맞은 식에 삼하고 오를 대입해 볼까, 여기다가. 그러면 오십육분의 삼 곱하기 오를 대입해 보면 사가 되겠지. 어, 약분이 이렇게 되네. 십사. 그래서 십사분의 삼을 곱해야 되고, 끝으로 이제 r만 구하면 되는데 경우의 수가 몇 개냐. 일단 이제 요걸 풀면 되는 거잖아. 독립이니까 이 식이 성립을 할 거고, m 삭제돼 버리지. 다음에 팔, 칠이 오십육. 그래서 칠분의 n 빼기 일은 팔분의 n이고 팔 엔 빼기 팔은 칠 엔이 되네. 그러려면 n은 팔이 돼야 돼 그냥. 그러면 몇 가지겠어 당연히. m이 n보다는 어찌됐든 뭐하대? 여기 작대 작대. 근데 n은 무조건 팔이니까 m이 될 수 있는 값은 일, 팔, 이, 팔부터 칠, 팔까지 이렇게 되겠지. 총 몇 가지야? 일곱 가지잖아. 일곱 가지. 그래서 칠을 곱해주면 약분이 되지? 정답은 사 번이 나오게 돼. 자, 그 다음 질문한 문제 확인해보자. 음, 구백삼십육 번으로 가네. 열심히 하고 있네. 구백삼십육 번 보자. 주머니에서 일, 이, 삼, 사, 삼, 사, 오, 육이 적혀 있는데 네 개를 동시에 꺼내는 시행을 하되 이 시행에서 꺼낸 공에 적혀 있는 수가 같은 것이 있을 때 조건 확률이네. 꺼낸 공 중 검은 공이 두 개일 확률을 구해보래.
자, 그러면 이제 조건부 확률 컨셉 잡아보자. 피에이 바 이는 피이분의 피에이 곱사건 이 더하기 P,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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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에이 곱사건 이지. 자, 그럼 다시 얘가 피에이 곱사건 이랑 피에이씨 곱사건 이야. 이런 식으로 맨날 세팅을 했었어. 자, 그럼 얘의 의미를 해석을 해보자. 얘는 어떤 의미야? 꺼낸 공이 검은 공이 두 개면서
힘들겠다. 뭐 할 거야? 그 요리에 대한 그의 열정을 추구할 수 있는.
음, 꺼낸 공에 적혀있는 수가 아, 같은 숫자가 있을 때네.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이 친구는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A가 아닌 거야. 꺼낸 공 중 검은 공이, 즉 검은 공이 두 개가 아니면서 같은 숫자가 있을 때야. 자, 그러면 검은 공을 두 개를 뽑고 총 네 개를 뽑거든. 그 말은 검은 공이 두 개라는 소리는 흰 공도 두 개를 뽑았다는 소리야. 그렇지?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팔, 사, 구. 예. 검은 공 두 개랑 흰 공 두 개가 어떻게 나와야 될지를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숫자는 삼, 사가 이렇게 겹쳐. 그럼 생각을 해보면 같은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지금 같은 숫자가 적혀 있어야 돼. 같은 숫자가. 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같은 숫자가 삼일 경우, 어. 그리고 같은 숫자가 사일 경우, 같은 숫자가 삼, 사일 경우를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즉 같은 숫자가 삼으로 나왔단 말은 얘랑 얘를 반드시 하나는 뽑았다는 소리잖아. 그리고 같은 숫자가 삼이기로 했으니까 쌤은 음, 사는 안 같아야 되고, 예. 그러면 여기 순서쌍을 흰, 검 이렇게 만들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흰색은 일, 사, 오, 육 되지? 이, 사, 오, 육 되지? 그 다음에 음, 사, 오, 육밖에 안 되지. 이렇게.
삼일 경우만, 같은 숫자가 삼일 경우만 써본 거잖아. 그러니까 현재 흰색 삼하고 검은색 삼이 나왔어. 그리고 이제 흰색 하나, 검은색 하나가 겹치지 않게 나열을 해본 거잖아, 이게. 총 여덟 가지 경우가 있어. 사일 경우도 패턴은 유사하니까 똑같을 거고. 뭐 같은 숫자가 삼, 사, 일려면 어쩔 수 없잖아. 여기도 사, 사 이렇게 하나씩 뽑아줘야 되니까 요거 한 가지가 더 있는 거잖아, 지금. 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약분하고 칠십분의 십칠하고 먼저 계산이 되네.
이거 소원이 성공하고 개구리를 쫓아다녀 오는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계산해보자. 검은 공이 두 개가 아니면서 같은 숫자가 있어야 된대. 내가 뽑은 게 검은 공이 두 개가 아니래. 그 말은 검은 공이 하나거나 혹은 검은 공을 세 개를 뽑았을 때 같은 숫자가 나올 수는 있잖아. 검은 공 네 개는 안 되잖아. 불가능하고. 에? 그래서 검은 공 한 개를 뽑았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검은 공은 무조건 삼이거나 사여야 돼. 그래서 경우의 수는 두 가지긴 하지.
아니, 피씨방
그럼 예를 들어서 검은 공을 삼을 뽑았어. 삼을. 그럼 흰 공은 어떻게 나와야 돼? 세 개 중에.
요즘 어떻게 하는 거야? 걸어서?
삼은 반드시 나오기로 했고, 왜냐면 검은 공 삼이랑 흰 공 삼이 똑같아지기라도 해야 되거든 지금. 그런 다음에 흰 공은 못 뽑으면 돼.
그래서
이 일, 이, 사 중에 두 개만 더 뽑으면 되니까 삼 씨 이 가지가 있는 거지. 세 가지. 그래서 세 가지 방법이 있어. 그래서 벌써 풀었잖아. 이렇게 여섯 가지. 즉 팔 씨 사분의 여섯 가지를 세냈어. 자, 이번에는 반대로 검은 공이 세 개고 흰 공이 하나인 상황인데 아까는 어쨌어? 검은 공이 하나고 흰 공이 세 개일 때 셌잖아. 똑같을 거야 패턴이. 그래서 여섯 가지겠지 얘도. 그래서 칠십분의 십이가 돼야 돼. 자, 그래서 이제 둘을 다 셌고 더해주면 칠십분의 십칠 더하기 칠십분의 십이분의 칠십분의 십칠이 오면 되겠지. 맞지? 그래서 분모에 있는 칠십 컷 해버리면 이십구분의 십칠이 나오게 돼. 그래서 거기에 이십구를 곱한다니까 정답은 십칠이 계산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
미친놈 뭐야?
자, 그 다음이 구백사십사 번이 보이네.
자, 흰 공 네 개, 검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를 꺼내어 색을 확인한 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반복한다. 음, 검은 공이 두 번 나오면 시행을 멈추기로 할 때 공을 꺼내는 시행을 여섯 번 한 후 멈출 확률을 계산해보래. 이거는 공을 꺼내는 시행을 여섯 번 한 후 멈췄다.
다섯
검은 공이 두 번이 나와야 되는데,
다섯 가서 다섯 손가락에 그림을 다 그려다니면서
음, 근데 넣고 빼고 하니까 이게 독립시행 확률이잖아. 다시 넣는다라는 시행 자체가 그 다음 시행의 확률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독립시행 확률이고, 그러니까 첫 번째 시도부터 다섯 번째 시도까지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여섯 번째 마무리가 돼야 되는 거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검은 공이 두 번 나오면 시행을 멈추는데 여섯 번 한 후 멈춘대. 그 말은 어, 이때 이제 여기까지는 검은 공이 한 번 나오고 흰 공은 네 번 나왔던 거야 그냥. 그리고 마지막 이 여섯 번째 시행에 검은 공이 한 번 더 나온 거지. 그래야 총 두 번 나와서 시행을 여섯 번째 멈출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면 이 앞 시행, 여기서 여기까지 확률은 독립시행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매 시행마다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얼마야? 육분의 이, 즉 삼분의 일이고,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지. 그걸 다섯 번에서 검은 공이 한 번만 나온대.
너무 피곤해.
이렇게 독립시행 확률로 계산을 해주는 거야.
피곤해.
이렇게 한 번, 네 번, 오씨 일 번이지.
너무 어려워서 삶은
그 다음에 끝에서는 검은 공이 그대로 나와야만 끝나. 나와야만 끝나. 이렇게 추가로 독립시행 확률을 해주면 돼. 그럼 분모에 삼이 무려 몇 번 곱해지냐?
못해.
여섯 번 곱해지네. 그럼 칠백이십구야. 네, 칠백이십구.
부동산 못해.
그 다음에 여기 십육이고 오가 곱해져서 십육 곱하기 오니까 팔십 써주면 되겠지. 근데 여기 어차피 약분은 안 되니까 더해보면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거야. 이렇게. 구백사십일 번도 있네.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K라 할 때, 어, 원과 X축과 만나는 사건을 A라 하자.
애들 비운다.
한 개의 주사위를 팔에 던질 때 사건 A가 두 번 독립시행 확률 맞네. 원이 중심이 어디 있냐가 중요한 건지는 알잖아, 지금. 특히 어, X축과 만나는 거니까 중심의 Y좌표가 좀 중요하게 여겨져. 여기에 원의 중심이 있어.
그러면 이 원의 반지름이 얼마일 때부터 원이랑 만나냐 이 말이야. X축과 만나냐. 반지름이 얼마? 딱 요렇게 사 이상이면 만나겠지. 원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서 만나기 시작하거든. 요것보다 물론 커져도 만나긴 하겠지. 그래서 반지름 즉 K가 사, 오, 육이면 만나는 거잖아. 주사위 눈이니까. 자, 그랬을 때 만날 확률은 당연히 이분의 일이지. 육분의 삼. 맞지? 사, 오, 육 세 개. 만나지 못할 확률도 이분의 일이겠지. 일, 이, 삼. 그걸 여덟 번 시행했고 두 번. 이 사건이 벌어진대. 이 사건이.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아침부터 좀 안
그럼 얘가 얼마지? 이십팔이고 사 곱하기 뭐 육십사인데 이렇게 약분돼 버리지. 정답은 삼 번 체크할 수 있지.
이 성격 테스트가 자유로운 자원
자, 그리고 음, 다른 문제가 없나?
성격 테스트.
아, 옛날에 물어봤던 문제 중에 하나, 어, 쌤이 생각나는 게 하나 있었어.
네 명의, 네 명의 성격.
이거. 이것도 마저 해보자.
자유로운
자, 검은 바둑돌 하나랑 흰 바둑돌 하나가, 아, 하나가 아니라 이런 A형 두 번. 아, 검검, 검흰, 흰검, 흰흰.
제가 봤을 때는 자유로운 성격이
어, 이런 식으로. 근데 A형 네 번, B형 두 번, C형 두 번, D형 한 번이 나타나야 된대. 음, 총 열 개의 바둑돌이고. 근데 쌤이 그랬잖아. 이거 중요한 포인트는 누구라고? 이 B형과 C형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지. B형과 C형. 그지? B형과 C형이 매우 중요해. 왜? 색깔이 바뀌거든. 그러니까 색깔이 바뀌는 포인트가 필요한 거야, 지금. 그러니까 색깔이 바뀌려면 이러면 되겠네. 검, 흰, 검, 흰.
그래서 내가 그것이 그대로 하면 되잖아. 그것이 이유다. 이게 둘
그럼 여기서 B형 한번 나오고 여기서 C형 한번 나오잖아. 여기서 B형 한번 나오고 여기서 C형 한번 나오면 되겠네. 혹은 반대로 흰, 검, 흰, 검, 흰. 이런 작업을 해도 되지. C, B, C, B가 발생을 하니까. 어쨌든 얘들 두 번씩 나오기는 했어. 그러면 여기에 뭐를 파라고? 상자를 만들어줘. 그러면 지금 이 케이스는 먼저 검은색을 세 개를 사용했어. 검은색 세 개 사용했고
요청한다.
흰색은 두 개를 사용했어.
보낼 거야. 시간을 보낼 거야.
그럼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바둑돌은 다섯 개 남았어.
다섯, 다섯 개가 남았는데 지금 보면 A형이 네 번이어야 된대. A형.
보내다.
즉, 이 자리에 검은 돌이 있는, 검은 돌이 이미 하나 들어가 있는 자리에 검은 돌이 하나씩 들어갈 때마다 뭐가 생기는 거야?
본인이 하시면 돈을 쓰다.
A형이라는 배열이 생기는 거잖아. 즉, 여기에 검은색이 하나 들어가고 여기에 검은색이 하나 들어가고 여기 두 개 들어간다고 해볼까? 그러면 여기는 실제로는 검은색이 요렇게 있는 거라고 치면 B형이 한번 발생하잖아. 아니, B형이 아니라 A형. 그 다음 여기도 C, 아니 B형이 몇 번 발생해? 아니 A, A에 자꾸 말이 이렇게 A, 이렇게 A 생기지. 그러니까 이 자리에 검은색이 들어갈 때마다 뭐가 생기는 거야? 이 A라는 구성이 생기는 거야. 검은색이 들어가 있는 자리에. 그래서 검은색이 몇 개가 필요해? 이게 네 번이니까 검은색은 네 개가 필요한 거야. 네 개가. 네 개가 있어야 어느 자리에 들어가서 어, A형 네 번을 만들어주기 때문인 거지.
선생님 여기
얘들이 이웃하면서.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세 곳이야. 세 곳. 세 곳.
돈을 보냈으면 막 하면서
세 곳이니까 당연히 삼 에이치 사로 들어갈 수 있겠지. 세 곳 중에 네 개를 넣어야 되니까.
아이고
그러면 이제 바둑구도를 다섯 개 중에 네 번 사용했으니까 이제 한 개 남았는데 그게 바로 흰색이라는 소리야. 흰색.
둘이
그럼 이 흰색이 남은 몇 자리? 이 두 자리에 들어가면 되거든. 두 자리 중에 한 군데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흰색이 연속하면서 이 D형을 만들어내는 거지. 그래서 이 에이치 일 생각해 주면 돼. 이 씨 일 해도 되고.
하고
자, 그런데 얘도 살짝 구성이 달라. 얘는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다르다라는 거지. 아까도 분명히 말했지만 검은색이 몇 개 필요하다고.
거의 거짓말.
네 개는 있어야 돼. 검은색이 네 개가 있어야 이 검은색이 이미 하나씩 들어가 있는 자리마다 이 A라는 걸 몇 번 만들어내니까 이 A라는 걸 네 번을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네 개는 들어가야 돼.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에. 그래서 이 에이치 사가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하나 남았다 그랬지, 흰색. 근데 이번에 흰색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총 세 군데야. 삼 씨 일, 세 가지. 혹은 삼 에이치 일 해도 되고. 자, 그럼 계산하는 일만 남았어, 이제. 얘는 육 씨 사네. 육 씨 사니까 십오고 곱하기 이지. 그래서 삼십까지. 그 다음 얘는 오 씨 사니까 오, 삼, 십오. 그래서 정답은 이제 사십오 가지가 돼야 될 것 같아.
이거는 중요한 거.